신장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신장암의 대부분 85%에 해당이 됩니다. 대부분은 신세포암입니다. 그래서 신세포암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당연히 이제 신장에서 생기는 악성 종양의 하나이고요. 그래서 보통 신장암이라고 하면 대부분 이 신세포암을 일컫습니다. 이제 신장암의 이제 증상이나 경과를 보면 이 부종양 증후군이라는 것이 나타납니다. 이 부종양 증후군이 뭐냐면 이 암 자체나 전이로 인한 증상보다는 암에서 분비하는 호르몬과 같은 물질에 의해서 다른 장기의 그 증상을 나타내는 것을 일컫습니다. 그런데 이 신장암은 이 부종양 증후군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종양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적혈구 증가증, 과칼슘 혈증, 고혈압, 비전이성 간기능 이상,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<clears throat> 치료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절제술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병기와 무관하게 적출할 수 있는 경우에는 신장을 적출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고요. 사실 항암제는 치료 효과가 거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이 신장암이 바로 암줄기세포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암줄기세포암은 항암 치료에도 죽지 않는 것이죠. 이제 유일하게 이제 사용하는 이제 표적 치료제가 수텐입니다. 성분은 수니티닙 말산염. 근데 문제는 부작용이 대단히 심각합니다. 피부 관련한 부작용이 78%에서 나타나고요. 위장관 부작용이 27%, 혈액 소견 이상이 거의 20%, 전신 피로감 13%, 호흡기 부작용도 한 10% 이렇게 많은 부작용이 나타나서 이 약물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중단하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.